2002년도에 터키 사람들이, 투르키 사람들이 한국을 형제국가, 형제라고 했을 때 과연 한국 사람들이 그걸 수용할 수 있었을까? 의문이 시작된 겁니다. 야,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그 당시에 이제 카페라는 게 처음으로 이제 등장하는 바로 그때입니다. 카페. 아하, 이게 카페를 하면 열면 되겠구나. 그래서 그거를 한국 사람한테 터키를 이제 한번 알려볼까? 제가 이렇게 시작이 된 겁니다. 제가 그때는 대사관에서 이제 제가 참사관이라는 이제 직함을 이제 가지고 있었고요. 우호 관계를 증진하기 위한 활동을 이제 많이 했는데, 2002년도 한일 월드컵이라는 이 큰 이벤트를 이제 앞두고 이 투르키를 한국 사람들에게 알려줘야 되겠다. 그러면 방법이 뭐가 있겠느냐? 제가 그래서 카페를 생각한 겁니다. 다음이죠, 다음. 다음에는 카페. 터키팀을 응원하는 사람들의 모임. 매일 한 편씩 그 터키에 관한 소식을 올렸습니다. 그 카페에다가 이렇게 올렸는데요. 사람이 마음을 다 하면 뭐가 통한다는 우리 이런 속설이 있지 않습니까? 제가 이걸 그 카페를 연 때가 3월 5일이었습니다. 2002년도 3월 5일. 그런데 말입니다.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어요. 경기가 계속 돼가면서 3, 4위전 거기까지 올라가는 그 상황이 벌어지는데, 저는 이 카페를 열 때 터키팀이 여기까지 올라가리라고는 상상도 못했고 생각도 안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올라갔거든요. 그 당시 한 15,000명이 이게 가입을 했거든요. 근데 그 중에 이 카페를 아주 폭발적으로 이렇게 그 뭡니까, 이게 증폭시킨, 이 가입을 증폭시킨 하나의 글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글이 뭐였냐면, 지금 정확하게 제가 이제 세월이 좀 많이 지나서 그분의 그 닉네임이 지금 기억은 잘 안 나네요. 근데 아마 인터넷에 이렇게 떠돌아 다닐 겁니다. 여러분은 터키를 어떻게 알고 계시나요? 뭐 이런 제목이었을 겁니다. 터키를 알고 계시나요? 그러면서 아주 장문의 이 저 글을 올렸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터키가 형제 나라였다는 겁니다. 한국 전쟁에서 우리나라를 도와준 형제 나라였는데, 알고 보니까 이렇게 우리한테 소중한 나라였는데 우리가 몰랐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거기 보면 아마 흉노 돌궐 얘기도 나오고요. 이런 역사들을 우리는 왜 역사에서 안 가르쳐 줬을까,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이 글이 말이죠, 대한민국을 다 이 글이 안 돌아다닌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 글을 보고 터키가 이렇게 중요한 나라였어, 우리한테 이렇게 중요한 나라였어, 근데 우리는 왜 이렇게 몰랐지? 라는 인식이 그때 생긴 겁니다. 그때. 그래서 형제의 나라 터키. 자, 근데 3, 4위전에 올라가서 이제 경기를 이렇게 아름답게 이렇게 마무리 돼 있지 않았습니까? 했는데, 이걸 그 참 무명의 용사들, 무명의 지원군이 누가 있었냐면요, 터키팀을 응원하는 사람들의 모임, 그 가입자들, 그런 사람들이 아주 마음을 다해서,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 예를 들면은 그 시합이 있는 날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관중석에 음료수 박스가 그냥 다 관중석으로 다 배달이 되고요. 티셔츠 다 그냥 나눠주고 그런 자발적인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터키에 대한 이 관심도를 한국에서 이렇게 높이 올려준 계기가 바로 2002년도 월드컵이었습니다. 사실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우리 한국 팀을 전적으로 응원하는 것이 그것이 도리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저희 이제 터키팀을 응원하는 사람들의 모임은 우연하게도 터키팀하고 같이 만나게 됐는데, 제가 그때 간부 중에 한 분한테 이제 요청을 해서 붉은 악마 팀을 한번 좀 찾아가서 한번 교습을 좀 해달라고 그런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물론 한국 사람으로서 한국 팀을 응원해야 되는 것은 참 맞지만, 그래도 우방국인 그 터키가 우리 한국 땅에 와서 이렇게 그 선전을 하는데 같이 이렇게 응원해주면 어떻겠느냐라고 붉은 악마팀에 정중하게 한번 교습을 해달라는 그런 요청을 제가 했다는 제 기억이 좀 나고요. 그 당시 그 교습했던 그분의 얘기를 지금 기억을 더듬어 보면, 우리 붉은 악마팀은 한국팀을 응원하는 거지, 예, 다른 나라 팀을 응원하는 것은 우리 저 붉은 악마팀의 존재 가치가 아니다. 예, 스포 정신 이게 아니다라는 그런 이런 답을 받았다고 저 얘기는 들었습니다. 그런데 실제 이제 진행 과정에서 붉은 악마팀도 그렇고 또 터키팀을 응원하는 사람들의 모임의 그 응원단들도 똑같은 마음으로 다 같이 응원을 해줬습니다. 한국팀이 잘할 때는 다 같이 한국팀한테 박수를 뜨겁게 보내줬고 야유가 없었습니다. 경기라는 게 정신이 뭡니까? 오직 승자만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승자, 패자는 아무 말이 없습니다. 근데 승자나 패자에게 똑같은 그런 뭡니까? 칭찬과 박수를 해줬던 것이 바로 2002년 월드컵의 3, 4위전 그런 경기였습니다. 파이널 그 마지막 장면 있지 않습니까? 스타디움에서 큰 국기가 물결처럼 타고 올라가고, 그다음에 3, 4위전이 끝났을 때 승자와 패자는 있었지만 어깨 동무하면서 이렇게 스타디움을 도는 그 장면, 그 장면은 전 세계 한국과 터키는 이렇게 특별한 나라라는 것을 보여주는 한 장의 장면이었습니다. 자, 여러분에게 여기 증명사진 같은 기사 하나 소개합니다. 자, 제목이 이제 터키말로 되어 있는데요. Dünya böylesini görmedi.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세계는 이런 장면을 지금까지 본 적이 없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 작은 빨간 요 터키 국기 밑에 한글이 보이는데요. 아유, 이거 자꾸 흔들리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정한 친구여. 이렇게 한국말로 돼 있고 그 밑에는 터키어로 Teşekkürler gerçek dost 이런 말이 있습니다. Dost dediğin Güney Kore gibi olur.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우정이라고 하면 바로 대한민국이다. 대한민국 사람만이 진정한 친구다. 이런 말입니다. 기록적인 장면들 이렇게 다 지금도 20여 년이 다 지난 신문인데, 자, 이런 장면들, Kore'den 뭐 이렇게 sevgililer, 한국에서부터 참 이렇게 뭡니까, 우정 어린 지원이 있었다, 응원이 있었다, 이런 기사들입니다. 이게 대서특필된 그런 기사들 이렇게 여러분께 잠깐만 이렇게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거는 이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요. 3, 4위 전에 이제 터키가 승리하고 귀국을 했을 때 F-16 그 뭡니까 전투기가 이 선수들을 실은 그 선수들을 양쪽에서 호위했다는 그런 기사입니다. 자, 이런 기사도 보여드리고 그 당시 이제 우리 응원하는 장면. 자, 우리 한국 팀들이 이렇게 붉은 악마 팀들이죠, 그죠? 붉은 악마들이 이렇게 응원하는 사진, 기사. 자, 이렇게 넘쳐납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제가 터키 팀을 응원하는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그 카페를 연 다음에 2002년도 3월 11일 휴리예트 신문에 이제 그런 상황을 이렇게 소개한 글입니다. 기사입니다. 이쪽은 제 그림이고요. 제 얼굴이고, 그때 인터뷰를 기록했던 기자의 사진이 여기 있습니다.
우리
터키팀을 응원하는 사람들의 모임, 지금도 아마 그 회원들의 그 저리 뭡니까 여러분 많이 계실 텐데, 물론 이 기회를 빌어서 그때 저하고 같이 일했던 우리 회원 그 간부진 여러분들 참 고맙다는 인사를 이제 다시 한번 여러분들 드립니다. 여러분 참 고마웠습니다.